오늘의 영화 이야기, 오늘의 영화는 제목은 베스트 오퍼 되겠습니다. 이 뜻은 경매시장에서 최고가를 부르는 사람을 베스트 오퍼라고 하네요. 영화 줄거리를 말씀드리면, 뭐 외국 영화인데요. 저 뭐야, 미술상, 저 골동품 미술상 경매시장의 사회를 보는 MC입니다. 남자 주인공이 이제 뭐 50대 60대 되신 분인데 모태솔로입니다. 모태솔로. 여자를 한 번도 사귀어 본 적이 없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베스트 프렌즈로 남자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는 이제 진품을 모사품으로 이렇게 쫙 그려가지고 이렇게 뺏기는 작업을 아주 잘하는, 그래가지고 둘이서 작당을 해가지고 원본을 빼돌리고 가품을 경매장으로 해가지고 그걸 팔아먹고, 그 다음에 진품은 이 경매상 이 사회를 보는 이 사람이 빼돌려 가지고 자기 개인 미술관 소장관에다가 이걸 딱 그 벽에 걸어 놓고 거기에 걸린 그림에 나온 여자들이 있죠. 여러 여자들의 그림이 있는데 그 여자들과의 사랑에 푹 빠져 삽니다. 그러니까 미술품 그림에 나온 여자들과 사랑에 푹 빠져 사는 그런 사람입니다. 식사는 뭐 최고 레스토랑에서 항상 혼자 식사를 하고 항상 장갑을 끼고 있고 다른 타인과의 접촉을 아주 꺼리는 그런 주인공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어느 날 뭐 어떤 여자가, 여자 주인공 B가 이제 접근을 하죠. 접근해 가지고 뭐 나는 저 뭐야 부모님이 물려주신 이 고미술품 이거를 팔아야 되겠다. 뭐 골동품하고 그림하고 있는데 이 와서 감정을 해달라 이래가지고 뭐 급한 목소리로 전화를 합니다. 그래가지고 개인 전화 잘 안 받는데 우연찮게 받아가지고 뭐 여자가 그렇게 요구하길래 가가지고 이제 뭐 미술품하고 골동품하고 이렇게 보면서 견적을 내면서 뭐 자꾸 여자는 신분을 노출 안 하려고 하고 그런 상태에서 뭐 그 빈집에 가가지고 골동품하고 그림하고 좀 보고 뭐 견적 내주고 뭐 이렇게 하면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이 비여자 주인공하고 가깝게 지내 가지고 애인이 됩니다. 애인이 돼가지고 뭐 뜨거운 밤도 보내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되는데, 이제 그 여자하고 이제 남자의 주인공이 이제 자신의 비밀을 이제 한 개씩 한 개씩 알려주는 겁니다. 뭐 나는 이런 습관이 있어 가지고 항상 장갑을 끼고 다닌다. 그리고 내 비밀 그 미술관에는 아주 값비싼 그림이, 대화가의 그림이 그려져 있다. 이때까지 팔려나간 거는 내 친구가 그린 가짜 미술품을, 그림을 다 경매에 붙여가지고 팔아넘기고 진품은 내가 다 가지고 있다. 이 그림만 해도 가격이 어마어마하고 진짜 고전 명작이다. 이렇게 하면서 자기 개인 미술관도 오픈해가지고 알려줍니다. 뭐 어떻게 어떻게 비밀번호도 다 알아냈겠죠. 그래가지고 근데 비여자 주인공 이 사람하고 그림 모사품 하는 친구 있다잖아요. 이 친구가 이 비여자친구하고 작정을 한 거죠. 작전을 짜가지고 주인공 A 모태솔로인 이 남자를 속여가지고 짬짬이 짝꿍을 지어가지고 일부러 미녀를 이 남자 주인공 A한테 접근시켜가지고 홀딱 빠지게 한 다음에 사랑을 몰라요. 이 남자는 너무 순진해가지고 여자하고 사귀어 본 적이 없으니까 너무 순진해가지고 홀딱 넘어갔어요. 그래가지고 뭐 자기 개인 미술실 그 비밀번호 다 알려주고 예술품도 다 있고 뭐 있는 거를 결국은 이제 다 틀렸죠. 다 틀려가지고 가보니까 뭐 여자는 떠나버렸고 자기 개인 미술관에 걸려있던 그 고전 명작들이 다 뭐 훔쳐 가버렸죠. 그리고 미술관이 텅 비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남자가 허망하게 이리 보는데 경찰서에 가가지고 이 모든 사실을 신고해가지고 고발해야 되겠다 이러는데 이제 경찰서 앞에까지 갔어요. 그런데 이제 그 여자 주인공하고 이 뜨거운 밤을 보내면서 한 대화가 생각이 났습니다. 난 여자 주인공이 하는 말이, 나는 어떤 상황이어도 당신을 영원히 사랑하고 기억해요. 이 말씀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. 탁 뜨거운 밤 나눌 때 이 말을 한 거예요. 이제 남자 주인공은 이 말이 이제 머리에 박혀 놓으니까 경찰서 앞에 가가지고 신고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면서 결국은 신고를 못 하죠. 여자한테 사랑이 쏙 빠져버려가지고 신고를 못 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어디로 가냐 하면 저 유럽 어디 이제 이 여자 주인공이 아주 좋아했던 카페가 있습니다. 카페 가가지고 뭐 시계 전문을 이렇게 아트를 해가지고 꾸며놓은 그 레스토랑에 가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제 음식을 시켜요. 음식을 시키니까 웨이터가 와가지고 혼자 오셨습니까? 뭘 주문하시겠습니까? 이러니까 남자 주인공이 아니다. 난 좀 있으면 예약된 여자 손님 오니까 조금만 기다려 달라. 이렇게 하면서 영화가 끝나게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믿었던 남자친구, 그 동업가, 그 모사가 짝퉁 그림 그린 그 친구하고 그 다음에 사랑하는 여자친구한테 배신을 당하고 자기 전재산을 탈탈 털려가지고 그러면서도 그 여자친구를 기다리는 그 순정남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영화 제목은 베스트 오퍼입니다. 시간 나시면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주 재밌습니다.